자, 22번부터 보겠습니다. 22번 숫자가 1, 2, 3, 4, 5가 있는데 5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짝수가 적혀있는 카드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짝수는 이웃하지 않도록 나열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얘는 일단 바로 생각해야 될 게 홀수부터 나열하고 그 다음에 빈자리에 짝수 넣으면 되겠다. 그쵸? 그래서 일단 홀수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홀수 3개죠. 홀, 홀. 그래서 홀수 넣는 거는 일단 3팩이죠. 그럼 빈자리가 몇 개 남냐면은 이제 양 옆에 사이드도 봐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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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4자리 있죠. 4자리에 짝수를 넣으면 되는데 지금 짝수 2개 중에서 2개를 이렇게 넣어야 되죠. 넣기. 그러니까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예요. 그럼 4자리 중에서 2자리 넣으면 되니까 4P2가 되겠죠. 그래서 4 곱하기 3에서 12. 또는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자, 지금 짝수가 들어갈 자리가 4가지가 있어요. 그럼 맨 처음에 이제 짝수가 2랑 4가 있는데 2가 들어가고 싶은 자리는 여기 4개 중에 하나니까 4가지죠. 그 다음에 2가 예를 들어 여기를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2는 여기 말고 나머지 3개 중에 이제 4라는 짝수는 나머지 3개 중에 한 자리를 가야 되니까 3개. 그래서 곱해서 12가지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따라서 홀수 넣는 거 3팩, 짝수 넣는 거 12가지 해가지고 2개 동시에 넣어야 이제 일렬로 설 수 있으니까 곱하면 72가지가 되겠습니다. 답은 5번. 자, 23번. 23번도 비슷한 문제예요. 아까는 이제 짝수끼리 이웃하지 말아야 해가지고 홀수부터 놨죠. 지금은 의자 6개인데 여 둘, 남 셋이 있고 여학생이 이웃하지 않게나 해야 된대요. 여학생이 이웃하지 않게. 근데 지금 의자는 6개인데 사람은 5명이죠. 그러니까 빈 의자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빈 의자 한 개. 근데 두 학생 사이에 빈 의자가 있으면 이웃하지 않는 걸로 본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자, 빈 의자, 여자 이렇게 해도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자를 이웃하지 않아야 되니까 여자가 아닌 애들, 남자랑 빈 의자를 먼저 설치하고 남는 자리에 여자를 한 명씩 넣는다, 이런 개념으로 볼게요. 그래서 일단 남자 셋에 빈 의자 한 개를 먼저 설치하면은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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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 이렇게 할게요. 그럼 얘네 이제 맘대로 서는 거는 몇 팩이에요? 얘네 일렬로 하는 거는 4팩이죠. 그러니까 빈 의자도 사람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사이드 포함해서 빈자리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죠? 그럼 5개 중 여자 2명 나열하기죠. 나열. 빈자리 하나씩 넣는 거예요. 그래서 5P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 4, 20. 또는 이렇게 해도 돼요. 여자 1호는 지금 5자리 중에 하나 넣으면 되니까 얘는 5가지. 그 다음에 여자 2호는 만약에 1번 여기 앉았어요. 그럼 2호는 4자리 중에 하나 앉아야 되죠. 그래서 4개. 그래서 곱해서 20. 이렇게 가도 됩니다. 따라서 4팩 곱하기 20. 4팩이 24죠. 24 곱하기 20 하면 480. 그래서 480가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4번 볼게요. 24번도 거의 비슷해요. 지금 다 비슷한 문제죠. 누구는 의자가 있는데 누구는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 약간 요런 느낌. 자, 1학년 2명이랑 2학년 4개 있고 의자가 6개 있는데 1학년끼리 이웃하지 않아야 된대요. 아까는 그 짝수끼리 이웃 안 해야 돼서 홀수 먼저 두고 짝수 넣었죠. 그 다음에 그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아야 돼서 남자애들이랑 빈 의자를 먼저 나열하고 빈 데다가 여자를 넣었죠. 그럼 얘는 1학년 학생끼리 이웃하지 않으니까 2학년 먼저 놓고 남은 자리에 1학년 넣으면 되겠죠. 풀이가 비슷하죠. 근데 이거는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양 끝에는 2학년이 앉아야 된대. 양 끝에 2학년. 그럼 양 끝에 2학년 넣어야 되니까 여기 끝자리 2학년, 2학년 이렇게 놓고 여기 나머지 4명 넣어야 돼. 4명. 자, 일단 2학년을 양 끝에 넣는 거는 2학년이 총 4명이죠. 4명. 4명 중에서 2명 앉을 자리를 찾아야 되니까 4P2죠. 순서 달라지면 달라지니까 4P니까 4, 3, 12. 또는 2학년 첫 번째 여기 뽑을 사람 4명, 그 다음에 여기 뽑을 사람 3명에서 4, 3, 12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어떻게 남았냐면은 남는 애들은 1학년 2명, 그 다음에 2학년 2명이 남았어요. 1학년이 이웃을 안 해야 되니까 누구부터 나열한다? 2학년부터 나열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2학년, 2학년 이렇게 나열하면 얘도 이제 양 사이드까지 생각해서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 있죠? 세 군데에다가 1학년 몇 명 집어넣으면 되죠? 그쵸? 두 명을 이제 나열하면 되죠. 그럼 자리 세 개 중에 두 자리를 선정해서 나열한다니까 3P2. 그래서 3 곱하기 2가 돼서 6가지. 또는 1학년 1호는 들어갈 자리가 3가지 있으니까 3개. 2호는 1호가 여기 들어갔다 치면 두 자리 들어갈 수 있으니까 2개. 곱하면 6가지. 이렇게 해도 됩니다.
따라서 어쨌든 지금 첫 번째에서 12가지 나왔고 그 다음에 6가지 나왔으니까 얘네는 동시에 다 앉아야 되죠. 2학년이 1학년이랑. 그래서 12 곱하기 6인데 여기서 쌤이 요거 2학년 배열하는 거 안 해줬죠? 2학년 배열하는 거는 얘네들끼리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2패. 그래서 곱하기 2패까지 딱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12 곱하기 6 곱하기 2니까 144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144가지. 자, 그 다음에 25번 볼게요. 25번이 10부터 200까지 자연수 중에서 1의 자리 또는 10의 자리수가 0인 집합을 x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이런 거 1의 자리가 0이려면은 10, 20 요런 애들이죠. 그 다음에 10의 자리가 0이려면 뭐 101, 102, 점점점 109까지 가고 요런 거, 요거밖에 없죠. 그 다음에 10의 배수는 12, 10, 그 다음에 100, 그 다음에 뭐 110, 120 요런 거, 요런 애들이 되는 거예요. 일단 1의 자리 또는 10의 자리가 0이 되면 되니까. 자, 여기서 102, 103, 점점점. 자, 이때 어떤 그 x랑 y의 원소가 x에 속하는데, 이 원소에 속하는데 두 개의 합이 10의 배수가 되게 하는 순서상 개수 구하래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제 x 원소가 이제 규칙성이 있는 게 10의 배수이거나가 이제 10부터 이제 10, 20, 30, 100, 110, 120, 점점점 200까지 되는 거겠죠. 얘네들이랑 그 다음에 뭐냐 101, 102, 103, 109 요런 애들이 있죠. 그래서 이걸 케이스를 두 가지로 나눌게요. 1번 10의 배수인 경우, 그러니까 x의 원소 중 10의 배수인 경우, 이걸 다시 쓰면은 x 원소 중 10의 배수인 거부터 찾을게요. 그러면은 뭐 10, 20, 30, 점점점, 190, 200. 이거 몇 개 있죠? 20개죠, 20개. 20개로 아무거나 뽑아도, 아무거나 두 개 뽑아도 두 개 더하면 10의 배수 되나요, 안 되나요? 예를 들어 30이랑 200을 뽑았어. 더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30, 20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더하면은 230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거 개수 다 세면 됩니다. 개수 세면 되는데 20개잖아요. 그럼 순서쌍 정하는 거니까 앞자리에 들어갈 순서쌍은 몇 개? 후보가 20가지. 뒷자리에 들어갈 거는 앞에 한 거 빼고, 앞에 한 거 빼고, 왜냐면 서로 다른 두 원소라 했잖아. 그래서 앞에서 한 건 안 돼. 그래서 한 20개 중에서 앞에 한 거 빼면 19개죠. 그리고 동시에 나와야 순서쌍이 나오니까 두 개 곱하면 이런 경우는 총 380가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2번 하면은 2번은 이제 101, 101, 102, 103, 점점점 뭐 107 다 적어볼까 그냥. 그러니까 10의 자리가 0인데 10의 배수가 아닌 게 있어요. 그래서 104, 105, 106, 106, 107, 108, 109 요런 애들을 보겠습니다. 얘네도 다 x의 원소죠. 얘네도 다 x의 원소예요. 자, 이때 여기서 두 개 뽑아서 더했을 때 10의 배수가 되게 하는 거는 이렇게 뽑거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총 몇 가지가 있나요? 네 가지가 있죠. 근데 이거는 네 가지가 아니라 순서쌍이니까 하나씩 다 다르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101, 109랑 109, 101이랑 다른 거예요. 합은 10의 배수로 같은데 합은 어차피 100, 합은 어차피 210으로 같은데 순서쌍 자체로 보면 101, 109랑 109, 101이랑 다른 애죠, 원소가. 그래서 두 개 따로 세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묶음이 4개 있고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두 가지 있으니까 8가지가 됩니다. 8가지. 그래서 이 380 경우랑 8가지 두 개는 동시에 일어날 수 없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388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자, 그 다음 26번 볼게요. 26번은 이제 공식을 쓰면 되겠죠. 자, NPE는 n을 두 번 쓰는 거예요. 몇씩 줄어가면서 1씩 줄어가면서 이렇게 두 번. 그 다음에 NC3은 분자에 n을 1씩 줄여가면서 세 번 적고 세 번 적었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분모에는 3팩 3, 2, 1. 그럼 이렇게 하면은 n이 3보다 크니까 얘네들이 0이 아니니까 n이랑 n-1, n-2 얘네들이 0이 될 수 없거든요. 그럼 그 말은 나눌 수가 있어요. 이렇게 n으로 약분, n-1로 약분. 그럼 왼쪽에는 1이 남죠. 오른쪽에는 6분의 n-2가 남죠. 양변에 6 곱하면 6은 n-2. 따라서 n은 8이 되겠습니다. 거의 방정식이죠, 방정식. 자, 다음에 27번. 27번도 방정식이에요. 자, NC2는 n을 두 번 쓴다. N, n-1. 그 다음에 분모에는 2팩이니까 2 곱하기 1 더하기, 자, 두 번째는 n 플러스 1 C3이니까 n 플러스 1을 세 번 쓴다. n 플러스 1, 그 다음에 n, 그 다음에 n-1. 분모는 3이니까 3팩, 3, 2, 1는 2 곱하기 np니까 n을 두 번 쓴다. n이랑 n-1. 됐죠? 그럼 여기도 공통인 거 다 나눠. N으로 약분 한 번씩 다 시켜주고 n-1로 한 번씩 다 약분 시켜줘요. N이 2 이상이니까 0이 아니니까 이렇게 나눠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수 없애기 위해서 6을 곱해줄게요.
모든 변에 있던 6을 곱하면은 여기는 3, 여기는 6 약분돼서 n 플러스 1만 남죠. 여기는 6 곱하면 12. 따라서 n은 8이네요. 됐나요? 자, 그 다음에 28번까지 하고 끊고 가겠습니다. 28번. 이렇게 위에 삼각형 하나랑 밑에 정사각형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1부터 6까지 숫자가 있어요. 자, 중복을 허락하여, 중복을 허락한다는 말은 이제 뭐 1을 몇 번을 써도 되는데 여기서 숫자 4개를 골라가지고 4개 하나씩 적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돼요. 자, 정사각형에 있는 수는 정삼각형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정삼각형이 아니라 정삼각형이 제일 큰, 정삼각형 숫자가 제일 커요. 그 다음에 변을 공유하는 두 정사각형에 있는 수는 서로 다르다. 그러니까 변을 공유하는 거, 예를 들어 지금 이 삼각형을 A라 하고 얘네들을 B, C, D라고 할게요. 자, A가 만약에 숫자 4를 골랐어. 그럼 C는 4가 돼, 안 돼? 안 돼. 4 말고 다른 애 골라야 돼요. 근데 A는 4가 된다, 안 된다? A는 4보다 커야 돼. 4가 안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막 5, 6 이런 거 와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C가 만약에 3이야. 그럼 얘는 3 안, B도 3 안 되고 D도 3 안 돼. A는 3 당연히 안 되고 3보다 커야 돼요. 4, 5, 6 요런 상황입니다, 지금. 알겠죠? 변을 공유한다는 게 맞붙어 있다는 거예요. 변으로 맞붙어 있는 거. 꼭지점으로 맞붙어 있는 거 말고. 어쨌든 붙어 있으면 다른 숫자로 써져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건 색칠 문제랑 똑같아요. 색칠 문제. 자, 색칠 문제가 있는데 지금 B랑 D가 같은 색깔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같은 숫자일 수도 있고 다른 숫자일 수도 있잖아요. B랑 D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지금 요거는 B랑 D랑 서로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가지고 B, D가 같은 경우랑 다를 경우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1번 B랑 D랑 다른 경우. 자, 그럼 다 B랑 D랑 달라요. B랑 D랑 다른데 그 사이에 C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B, C, D가 다르겠죠. 근데 A가 제일 커야 돼요. A. 즉 이 말은 4개 다 다르다. B, C, D 다르고 A는 제일 커야 되니까 다 달라야 되잖아. 그쵸? 그래서 일단 이 4개 다 다르니까 이 다른 색깔 4개를 골라야 돼요. 색깔이 아니라 숫자. 그 숫자 6개 중에서 서로 다른 거 4개 골라야 되니까 일단 숫자 고르기만 하는 거. 6, C, 4죠.
6C4는 6C2와 같죠. 그래서 얘는 2, 1분의 6, 5니까 15가지. 일단 색깔을 고르고 분배할 거예요. 고르고. 조건이 까다로우니까. 일단 골랐어요. 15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A는 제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제일 커야 돼. 제일 큰. 그럼 4개 중에서 제일 큰 거는 당연히 딱 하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일 큰 거 정하는 거 어차피 자동으로 정해져 있어요. 요거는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내가 1, 2, 5, 6을 뽑았어요. 그럼 자동으로 누가 골라져? 얘가 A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A는 선택권이 제일 큰 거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A 정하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나머지 B, C, D는 다 다르다. 다 다르게 배열하는 거니까 그럼 세 개를 다르게 배열하는 거는 몇 팩? 3팩이죠. 그쵸? 세 개의 숫자를 다르게 배열하는 건 3팩. 따라서 여기 1번의 경우는 첫 번째 색깔 4개 고르는 거, 숫자 4개 고르는 거 15가지 곱하기 아까 A 정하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B, C, D 다르게 하는 거 3팩. 그럼 15 곱하기 6이니까 일단 90가지가 나왔습니다. 90가지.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B랑 D랑 같은 경우 볼게요. 인 경우. 자, B랑 D랑 같으면은, 자, B랑 C 다르죠. B랑 C는 다른데 마찬가지로 A가 얘네보다 커야 되니까 얘는 세 가지 색이 필요해요. 그래서 세 개가 다 다르다. 아까는 A, B, C, D 4개 다 달라야 됐었는데 지금은 B, C, A 세 개만 다르면 돼요. 어차피 B랑 D는 같은 색이니까, 같은 숫자니까 자꾸 색깔로 말하네요. 그래서 일단 요것도 세 개 다른 거 고르는 경우 6개 숫자에서 3개 다른 거 고르는 거니까 6C3이에요. 얘도 골라놓고 분배할 거예요. 그럼 얘는 3, 2, 1분의 6, 5, 4가 돼서 20가지가 되죠. 20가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A를 고르는 거는 A가 제일 크잖아요. 제일 큰. 제일 큰 건 아까처럼 제일 큰 거 정하는 거는, 제일 큰 거 정하기는 어차피 정해져 있어요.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1, 4, 5를 뽑았다 치면은 누가 무조건 A가 되는 거예요? 얘가 A가 되는 거야. 정하는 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누구랑 누구 남았노? B랑 C 남았죠? B랑 C는 달라야 되죠? 붙어 있으니까 다르게 하는 거, 두 개 다르게 하는 거니까 2팩. 따라서 여기 정리하면은 맨 처음에 6C3 20개에서 A 정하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BC 정하는 거 두 가지, 2팩. 그래서 얘는 40이 나옵니다. 40. 그럼 아까 우리가 구한 이 90이랑 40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죠? BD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 동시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BD가 다른 거랑 같은 거랑 동시에 나타날 수 없잖아. 그럼 두 개는 더해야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은 130가지가 나옵니다. 130. 알겠죠? 답은 130. 일단 여기까지 끊겠습니다.